고!
어, 잘 간다, 잘 간다.
아, 빨리 와!
아니, 하찬이 거 어딨어요?
아! 안 돼!
아이고야. 대결이 안 되는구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음으로 보답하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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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쥐의 이벤트. 먼저 건설 탭에 어, 캐렛 슈라인이라고 신단이 새로 지을 수 있습니다. 짓고 나서 당근을 바치면은 이제 offering 새로운 crafting 탭이 활성화되고, 여기서 처음에 starting point kit 금주고 finish line kit 금주고 두 개 만드시고 당근을 하나 섭외하세요. 당근 골드 네 개 들어갑니다. 그래서 starting point 짓고, 지금 저는 이제 checkpoint로 연결시켜놔서 좀 크게 됐는데 finish line을 이제 링크 시킬 수 있어요. 링크 시키시고 이제 여기다가 음, 당근이지를 딱 버려두면 딱 가만히 대기합니다. 그래서 혼자서 땅 출발하면은 이제 그림자 쥐들과 싸우고 가만히 있어. <laughs> 왜 이렇게 움직이대. 이제, 어, 여러 명이서 출발하면은 이제 그 상대방, 저는 이제 쭈꾸미님과 일 대일로 계속 달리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보면은 뭐 kit들이 많은데, 먼저 scale kit은 이, 이 쥐의 이제 능력치를 보여줍니다. 첫 번째 요, 요 모양, 왕관 모양이 있는데 요거에 이제 요거 스피드 짐이거든요. 스피드. 그리고 두 번째가 reflex. Reflex가 이제 뭐, reflex가 뭐였죠? 따라란. 엑셀, 아, 가속. 가속도. 그 다음 체력, 스태미나, endurance 짐이 스태미나, 그리고 내비게이션 짐이 이제 방향성. 쥐들이 좀 중구난방으로 다니는 경향이 있어서 그걸 좀 잡아주는, 이제 그 stat을 올려주는 이제 역할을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씨앗을 먹이면 랜덤으로, 그리고 또 색깔 특정 씨앗 먹이면 그 색, 그 과일 색으로 이제 변신을 해요. 이렇게 지금 저는 휴지 조각이 됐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요렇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제 starting point랑 finish line, 이제 포인트, finish point, finish line을 이제 연결시켜 놓고 쥐로 일 등을 하시면은 이제 당근을, 아, 당근이란다. 이렇게 lucky gold nugget을 얻을 수 있고, 이 너겟으로 지금 제가 만든 요 kit들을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루에 한 번만 gold nugget을 얻-, 얻을 수 있는데, 그건 cool 도는 거는 이제 캐렛 슈라인에 보면 엄마 쥐가 있거든요. 엄마 쥐가 있으면은 지금 또 골드를 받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쭈꾸미님 훈련 그만하고 마땅 한번 뜹시다.
아니, 난 잠깐 저 배고파요.
저도 제 것도 좀. <laughs> 지금 쭈꾸미님네 쥐, 쥐들이랑 제 쥐가 이제 계속 이렇게 훈련 중인데, 지금 스탯이 좀 괜찮은 애를 제 전장에 내보내야겠죠. 왜 이렇게 안 크지 얘? <laughs> 바본가?
저 얘 좋아요. 이것 봐, 이것 봐. 얘 다 저 골고루 좋아.
봅시다. 오! 일단 맞다 한번 뜹시다.
아, 빨리 하시죠. 밤 되기 전에.
이렇게 엔터 레이스라 해두고 우클릭으로 start carrot race 하시면은 땅 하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플레이어가 가, 그, 간섭을 할 수가 없어요. 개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쥐들이 알아서, 어, 이 제 쥐가 멍청하게 지금 줘서, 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뭐야, 쭈꾸미님 진짜 스탯 핵 좋은데? 제 집 왔다, 저기 갔고, 이제, 아, 이 게임, 이렇게, 이제 피니시 라인에 들어가면은, 이제, <laughs> 승리한 쥐가 이제 짱, 짱짱 기뻐하고, 패배한 쥐는 울 겁니다. 이렇게, 선물 잠깐만 받지 마봐. 이렇게 승리자한테 큰 선물, 패배자한테 작은 선물을 받, 주는데, 여기서 우, 좌클릭하면 안 돼요. 우클릭 하셔야 돼요. 우클릭으로 픽 하시면은 이제 선물이 레드 파우치가 떨어지죠. 이거 까시면은 일 등, 와, 체크 포인트 많아서 뭐야. 여섯 개, 여섯 개 나왔는데요, 쭈꾸미님.
아, 저 길수록 되나 보네요.
여섯 개 나왔고, 저는, 네. 그래서 이제, 요렇게 뭐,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짱 귀여운 컨텐츠인 것 같아요. <laughs> 쥐들 계속 훈련시키네. 그만해! 아! 몇 마리야, 쥐!
<laughs> 두 마리.
이렇게 쥐의 이벤트. 나중에 이제 레이시, 레이스로 이제, 뭐, 아, 물론 혼자 soloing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금 이제 혼자 게임 하시는 분들 위한 이제 건데, 엔터 레이스 하시고, 두 마리 남아 안 될 겁니다. 어, 되네. 어, 되는데요? 우는데? 먼저 올라온 애가 울고 있어요. <laughs> 자기 참서 자기가 뛰겠대. 울지마, 울지마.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이제 우클릭해서 스타트. 아, 배고파서 그런가. 다시 줍고 이제 스타트 하면은 이제 그림자 쥐들이랑 같이 대결합니다. 혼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이제 체크 포인트로 빨리 빨리 빨리.
아, 이 체크포인트 색깔도 그 쥐 색깔로 바뀌네요. 회 깨알 같다. 이거 봐요. 쭈꾸미 보여요? 제게 지금 흰색인데.
음.
어, 저 검정색 물들었다. 맞고, 제발, 제발! 힘내줘! 허리 아파하지 마! 아! 음! 삼 등이라도 하자. 그래. 섯술이 어떻게 배가 부르겠니? 괜찮아. 울지마! 울지마! 괜찮아. 그 다른 마무리, 그 마지막 쥐까지 찰리즈 캐럿이네요. <laughs> 그 들어오면은 이렇게 마무리되면서, 아까 전에 보셨, 그 눈썰미 좋으신 분은 보셨는데 저기 있었어요. 엄마쥐가 있었습니다. 엄마쥐가 사라졌죠. 이렇게 골드너겟 계속 보시면 됩니다. 어허라. 나 조금 <laughs> 너무 심한데.
네? 왜요?
일단 아닙니다. 음, 요렇게 <laughs> 잠깐 썸네일 좀 찍읍시다. 핵 귀엽다 이거. 어, 뭐 언제 패치가 될지 모르겠는데 쿠키 영상입니다. 쿠키로 <laughs> 영상에서 보면 여기, 어, 캐럿 스케일 키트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스탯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어, 요, 요 스케일 키트이 제작하는데 골드 너겟이 한 개 들어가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만드셔서 이렇게 쭉 심으신 다음에 이 망치 하나 들고 이게 부셔버리면은 이게 하나 제작하는데 한 개 들어가는데 refund가 세 개가 됩니다. 망치로 부셨는데. 음. 좋은 나쁜 거는, 음, 마-, 나눠야 되니까. 음. 쿠키는 여기까지입니다. 찌.